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백송TV 강지식 변호사입니다.
안희준 변호사입니다.
주요 사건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출국금지를 했다는 뉴스가 가끔씩 보도되곤 합니다. 오늘은 출국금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 변호사님, 우리가 이제 통상 출국금지, 출국금지 많이 하는데 또는 어떨 때는 출국정지라는 말도 사용되고 그러는데 출국금지하고 출국정지 이게 어떤 말이 맞는가요?
대한민국 국민이 외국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경우는 출국 금지고요. 대한민국에 들어온 외국인이 외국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경우는 출국 정지입니다.
입국금지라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 입국금지는 또 뭐죠, 그러면?
입국 금지는 외국인이 국내에 못 들어오게 하는 경우에 해당되는데,
그러니까 출국금지는 우리나라 영토에서 해외로 못 나가도록 하는 것이고, 입국금지는 해외에서 우리나라 영토로 못 들어오게 하는 것.
예. 네, 맞습니다.
그런 경우이겠네요.
예, 요즘 많이 이슈가 된 유승준 씨 이런 경우는 입국 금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수사가 개시되면 무조건 출국금지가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범죄 수사를 위해서 출국이 적당하지 않다고 인정되는 사람에 대해서만 출국금지를 합니다. 출국금지는 수사기관의 의견을 들어서 법무부 장관이 하는데 통상 1개월 단위로 합니다. 그런데 소재를 알 수 없어 기소중지, 수사중지된 사람에 대해서는 3개월 단위로도 할 수 있고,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영장 유효기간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출국금지 필요성이 있을 때 계속 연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사기간 내에 계속 출국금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수사가 끝나면 출국금지가 자동적으로 풀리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사 결과 그 죄가 없다고 판단되면 물론 출국금지가 풀리겠죠. 하지만 죄가 있다고 형사재판에 넘겨지면 형사재판과 관련해서 출국정지를 또 6개월 단위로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수사 단계에서는 검찰청에서 이제 출국금지를 하고 재판에 넘겨지면 법원 단계에서 또 출국금지를 별도로 하는군요.
예, 또 법무부 장관이 또 6개월 단위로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또 수사 단계에서 했던 출국금지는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 출국금지라고 하는 게 수사 중인 사람 또는 재판 중인 사람만 출국금지를 당하나요? 아니면 그 밖에도 다른 사람도 출국금지를 당하는 경우가 있나요?
예, 있습니다. 그 벌금과 추징금 미납자도 출국금지를 할 수 있는데 벌금 같은 경우는 1,000만 원, 추징금은 2천만 원, 또 세금 같은 경우는 국세, 관세는 5천만 원, 지방세는 3천만 원 이상 체납자에 대해서 출국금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역 의무 불이행자, 그리고 일정 규모 이상의 세무조사 받는 사람, 그리고 감사원 감사를 받는 사람도 출국금지 대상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법이 개정돼서 제가 보니까 그 양육비를 이행하지 않은 채무자의 경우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출국금지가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양육비를 주기로 했는데 양육비를 안 준다.
예, 예.
그러면서 본인은 해외여행하러 다닌다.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양육비 채무 불이행자의 경우에도 출국금지를 해놓는 경우가 있다고 이제 법이 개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공항에 갔다가 이제 출국금지 사실을 알게 돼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던데, 그러면 이런 출입국 당국에서 당신이 이제 출국금지 됐다 이런 사실을 알려주거나 그러지는 않은 모양이죠.
네. 원칙적으로 출국 금지나 해제 사실을 당사자에게 서면으로 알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안전 또는 공공의 이익에 중대하고 명백한 위해가 끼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나 범죄 수사에 중대하고 명백한 장애가 생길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면은 통지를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원칙은 출국금지 돼 있다는 사실을 당사자한테 가르쳐주는데 예외적으로 일정한 경우에는 가르쳐주지 않는다 이런 거네요.
근데 또 알아야 될 게 하나가 이 통보를 안 하는 것도 3개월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아, 기간이 한정이 돼 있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수사가 은밀히 진행되던 중에 갑자기 출국 금지 사실을 통보받는다면 수사가 이제 3개월 이상 진행된 걸로 보면 됩니다.
자신이 출국금지 돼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됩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예.
네.
온라인으로 요즘은 확인 가능한데요. 2020년부터 하이코리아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 접속해보면 정보 조회가 있고 그 밑에 기타 조회 서비스가 있고요. 거기에 출국금지 여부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인증서로 본인 인증만 하면은 온라인으로 출국금지 여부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출국금지가 돼 있다면 출국금지 기간, 출국금지 사유, 그리고 출국금지 요청 기간도 알 수 있고 수수료도 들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기가 어떤 세금을 안 냈다든지 아니면 뭐 수사 중이라든지 아니면 재판 중이라든지 이런 때는 반드시 해외 나가기 전에 지금 이 사이트에서 내가 출국금지가 돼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나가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출국금지를 당했다.
네.
근데 사실 나는 좀 억울하다. 이런 경우에 출국금지에 대해서 불복할 수 있는 공식적인 절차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출국금지를 알게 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법무부 장관에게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 외에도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건 90일 내에 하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이의신청하거나 행정심판, 행정소송하면 좀 잘 받아들여지나요?
생각보다 많이 잘 안 됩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출입국 행정이라는 게 사실은 국가의 안보나 뭐 이런 것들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출국금지 된 사람에 대해서 내가 출국금지 대상자가 아니다 이런 걸 소명해가지고 출국금지를 풀기라는 게 쉽지는 않죠.
예. 네. 네. 예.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합리적일 겁니다.
그렇죠. 네.
요즘 언론에 긴급 출국 금지도 많이 나오던데요. 일반 출국 금지와 다른 게 있나요?
긴급 출국금지는 일반 출국금지에 비해서 말 그 자체도 좀 더 긴급한 상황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출국금지와 비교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일반 출국금지의 경우에는 출국금지를 해달라고 하는 대상이 법무부 장관인데 긴급 출국금지는 출입국 관리 공무원, 예를 들면 인천공항에 있는 출입국 관리 공무원에다 직접 요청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긴급 출국금지 경우에는 일단 수사 대상자의 경우에만 긴급 출국금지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세금을 안 냈다든가 뭐 벌금을 안 냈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긴급 출국금지 대상이 안 되고요. 조금 중한 범죄, 징역 3년 이상 또는 사용 무기 이런 범죄를 저지르고 도주 우려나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이런 경우에만 긴급 출국금지 대상자가 됩니다. 또 하나는 긴급 출국금지 요청을 하면 일단 출국관리 당국에서 출국금지를 먼저 합니다. 일반 출국금지는 이제 심사를 해서 사후에 출국금지를 하는데 긴급 출국금지는 먼저 출국금지 한 다음에 6시간 내에 법무부 장관한테 사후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후 승인을 받지 못하면 긴급 출국금지 했던 걸 이제 해지를 하는 거죠. 이런 차원에서 보면 긴급 출국금지는 말 그 자체대로 긴급한 상황에서 출국금지를 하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대한 사건에 이제 관계돼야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오늘은 출국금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출국금지가 수사나 재판을 받는 경우뿐만 아니라 벌금 또는 세금 체납 이런 경우에도 다양한 이유로 그 출국금지가 이루어지고 있고, 또 내가 출국금지를 당했는지 여부를 온라인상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출국금지가 있음에도 출국이 필요한 경우에는 다양한 불복 방법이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